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4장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본문은 타락한 아담의 후손, 즉 모든 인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담에게서는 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맏아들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었고 둘째 아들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월이 지나 때가 되어서 이들은 각각 자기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농산물을 제물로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기쁘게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유도 없이 아벨의 제사를 기뻐 받으셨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인보다 아벨을 선택하셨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권리입니다. 그렇다고 가인에게 어떤 해가 끼쳐진 것은 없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선택 앞에서 가인의 태도가 돌변한 것입니다. 가인은 심히 분하여서 얼굴색이 변하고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동생에 대한 질투와 하나님에 대한 반발이 생긴 것입니다. 여기까지의 이야기는 우리 인간의 마음 상태를 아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면 분해서 견딜 수 없게 됩니다. 형제 간에도 부모가 어느 자식에게 더 관심을 가진 것 같으면 부모에게 반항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게 됩니다. 직장이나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무시당한다는 생각이 들거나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면 분노로 일그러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자기가 마땅히 받아야 할 대접을 누군가가 대신 받는다는 생각이 들면 견딜 수 없는 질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인간은 다른 자식에게 더 관심을 가지는 부모를 이해할 수 없고 공동체 내에서 다른 사람이 더 귀하게 여겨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나만 사랑받고 나만 인정받고 나만 잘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만사에 억울한 생각이 들고 남들이 내 몫을 빼앗아 간다는 생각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이런 인간의 마음은 자기의 위치를 망각한 데서 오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찌 억울하다는 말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인간이 어찌 하나님께 반역할 수 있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토기가 자기를 만든 토기장이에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느냐고 반항하거나 억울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의 결정에 불만을 품고 분노로 일그러진 것은 자기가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망각한 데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과 맞먹고 하나님과 대결하겠다는 마음에서 옵니다. 이것은 결국 피조물인 인간이 자신을 잊어버린 교만입니다. 분하고 억울하다는 생각에서 시작되는 반항은 그 자체가 교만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지독한 교만, 인간 타락의 근원인 교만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분노로 떨고 있는 가인을 향하여 하나님은 네가 분해하면 어찌미냐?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경고하십니다. 가인의 마음 상태는 이미 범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죄는 마치 사나운 짐승이 먹이를 노리는 것처럼 가인의 마음 문 앞에 웅크리고 앉아서 삼킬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이런 긴박한 상태에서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네가 범죄하면 그것은 전적으로 네 책임이라는 말입니다. 누구에게도 그 책임을 전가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아벨을 쳐 죽이는 살인의 죄를 범하고 그에 따르는 형벌을 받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모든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교만한 존재여서 늘 억울하고 분하게 느끼며 질투와 반항으로 죄의 노예가 되어 끌려다닙니다.
죄를 다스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유명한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모든 인간은 치우쳐서 그릇 행하고 삐뚤어져 있고 하나님께 반역하며 죄인의 길을 갑니다. 인류 역사에서 오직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죄의 세력을 이겼습니다. 그는 본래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나 겸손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조차 억울해하거나 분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달게 받는 순종을 관철하셨습니다. 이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인을 용서하셨습니다. 철저한 피조물로 존재했던 참 인간이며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는 모든 죄인을 대신할 속죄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